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제 6년째 된 30대 중반 여자입니다. 아주버님네하고 번번이 차별하는 시댁과 이별한 기념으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희 부모님은 철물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큰 시장에서 10년 넘게 하고 계시다 보니 고정 고객이 많고 수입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랜 장사로 지치신 부모님은 저에게 그 일을 물려주고 싶어 하진 않으시더라고요. 저는 평범하게 서울에서 중위권 대학을 졸업해 현재는 외국계 화장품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결혼 전까지는 부모님과 같이 살다가 결혼하면서 나와 살게 되었고요. 남편과는 대학 시절 만났습니다. 사실 취업 전까지는 친구 사이였는데 서로 멀지 않은 곳에 취업을 하게 되면서 자주 만나게 되었고요. 그러다가 연인으로 발전해서 제가 28살이 되던 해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는 위로 6살 나이 차이가 나는 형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아주버님이죠. 아주버님은 온 집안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랐다고 합니다. 그게 시아버지의 형제들은 다 딸만 있고 아들은 없는 상태에서 아주버님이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덕분에 시아버지는 땅이랑 돈도 받으셨대요. 하지만 제 남편이 태어났을 때는 이미 6년이란 세월이 지나 있었고 그 사이에 다른 형제들도 아들을 가졌기 때문에 찬밥 신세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인지 시댁에서는 첫 아들이었던 아주버님과 남편에 대한 차별 대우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결혼 전에도 남편에게 어느 정도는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결혼을 하고 나니 더 눈에 보이더라고요. 저희 시댁은 남편과 아주버님 생일이 음력으로 한 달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도 늘 한 번에 하십니다. 아주버님 생일이니까 겸사겸사 너네 생일도 같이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니 와서 먹고 가라는 식이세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남편은 집에 정을 못 느끼더라고요. 하다못해 형인 아주버님이라도 나서서 동생인 남편을 감싸주면 좀 나을 텐데 그런 것도 전혀 없으세요. 늘 본인이 먼저고 조금도 양보할 줄을 모르십니다. 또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상견례 전에 저희 집에 처음으로 인사를 온 날이었어요. 저희 친정어머니가 남편의 손을 잡고 이름을 부르며 우리 딸을 앞으로 잘 부탁한다며 말을 건넸는데 남편이 울먹이더라고요. 집에서는 이렇게 다정하게 자기 이름을 불러준 적이 없었다면서요. 다들 야라고 하거나 성까지 붙여서 부르기만 했대요. 그런데 이렇게 이름으로 불리니 너무 좋다면서 멋쩍게 눈물을 글썽이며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친정 부모님은 많이 마음 아파하셨고요. 아무튼 덕분에 친정 부모님은 아들 같은 사위를 얻었다고 너무 좋아하십니다. 반면에 사실 아주버님은 늘 자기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사셨어요. 듣기로는 대학도 다 떨어져서 재수하고 결국 지방에 있는 전문대에 들어갔대요. 그런데 또 수준이 안 맞아서 못 다니겠다면서 한 학기만 다니고 관뒀대요. 그러곤 군대에 갔다 와서는 사업을 한다고 해서 시댁에서 작은 호프집을 차려줬고요. 그런데 결국 1년도 못 가서 말아먹었고 다시 PC방을 한다고 차렸다가 당시 거기서 알바를 하던 형님하고 사고쳐서 결혼했고요. 그 사업도 얼마 가지 못해 말아먹고 이후에는 시아버지까지 같이 대동해서 해물찜 가게를 차리더니 거기서 카운터를 보고 있어요. 시아버님이 물려받은 땅이나 재산을 아주버님이 그런 식으로 탕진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튼 결혼까지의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다른 많은 부부들이 그렇듯 집을 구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결혼할 때 당시 저는 7천만 원을 모았고 남편은 4천만 원이 있었어요. 친정 부모님께서는 힘들게 시작하지 말라고 전세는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아주버님네가 난리가 난 거예요. 당시 형님이 임신 7개월 차이었거든요. 곧 애 낳고 해야 되는데 돈은 없고 쓸 곳은 많다고 징징거리던 시기였죠. 당시 아주버님네는 시댁하고 같이 살고 있었어요. 그게 아주버님 본인이 워낙 까먹은 돈이 많다 보니 결국 합가를 하게 된 건데 동생이 처가의 도움으로 아파트 전세를 구하게 생기니까 그걸 받아들이지를 못하더라고요. 형님과 아주버님이 9살 차이라 사실 저보다 나이도 어린데 성질머리가 아주버님하고 똑같아가지고요. 저희더러 형님 부부가 이렇게 고생하며 사는데 저희가 아파트 가서 두 다리 뻗고 잘 수나 있겠냐며 말도 안 되는 심술을 부리더라고요. 아무튼 저희는 친정의 도움으로 20평대의 작은 아파트를 전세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시댁에서 하루는 저를 호출하더라고요. 사실 시댁이나 친정이나 저희 둘 직장이나 거리가 다 거기서 거기예요. 아무튼 집에 도착하니 아주버님하고 시모가 같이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게 하는 말이 이제 곧 애도 나오니까 애 좀 클 때까지는 집을 바꿔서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그게 무슨 뜻이냐고 여쭤봤어요. 그러자 너희는 둘이고 얘네는 이제 셋이 될 건데 그럼 당연히 식구가 많은 쪽이 더 좋은 집에 사는 게 맞지 않냐면서요. 그러면서 원래 형한테 동생이 양보도 하고 그러는 거래요. 저더러 외동이라서 그런 형제간의 우애를 잘 모르는 것 같다면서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싶어서 대답도 안 하고 있었어요. 저에게서 그렇게 하겠다는 대답이 없으니 시어머니께서는 너도 이제 우리 집 식구가 되었으니 시집살이 하면서 며느리 된 도리도 배우고 서로 정도 붙여야지 않겠냐면서 그러는 동안만 아주버님네와 집을 바꿔서 사는 게 어떻겠냐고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친정에서 저 편하게 살라고 해주시는 거니까 그렇게는 안 되겠다고 단칼에 거절을 했어요. 그러자 시모는 그러면 친정에서 집도 해줬으니 너네가 결혼 전에 모아놓은 돈은 당장 필요 없겠지 라고 하시면서 집을 바꾸지 않겠다면 그 돈이라도 빌려달래요. 그 돈으로 지금 시댁 리모델링이라도 좀 하겠다고요. 저는 그 돈도 다 쓸 데가 있어서 어렵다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자 시모의 안색이 싹 변하면서 내가 너 욕심 많은 건 알아봤지만 매정하기까지 하다며 다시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 돈 몇 푼의 사람이 이렇게 다 드러난다면서요. 나중에 들으니 아주버님네하고 형님네가 엄청나게 샘을 냈었대요. 자기들은 갑자기 애가 생겨서 제대로 준비도 못하고 돈도 없이 대충 시작했는데 저희가 하나하나 차곡차곡 해결해 나가는 게 꼴보기 싫었나 봐요. 아무튼 친정 덕분에 저희는 비록 전세지만 리모델링도 하고 가전이랑 가구도 어느 정도 그럴듯하게 구색은 맞춰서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벌써 이렇게 세월이 지났네요. 돌이켜보면 다 적을 순 없지만 이런저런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늘 내 할 도리만 하자라는 생각으로 적당한 거리를 지키며 버텨왔거든요. 그런데 더는 참을 수가 없네요. 사실 이해는 안 되지만 시모는 저희가 잘 사는 걸 못마땅해 하세요. 본인 생각에는 이것저것 다 해준 큰아들이 잘 나가야 되는데 큰아들네는 영 시원찮은 거죠. 반면에 저희는 알아서 잘 사니까 그게 배알이 꼴리셨나 봐요. 솔직히 이러나 저러나 둘 다 시어머님 자식인데 왜 그러시는 건지 모르겠지만요. 게다가 형님은 틈만 나면 이것저것 참견하고 간섭하거든요. 명절날 어른들 앞에서 반말하는 건 기본이고 자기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전부 저에게 이래라 저래라 시키기까지 해요. 게다가 이제는 육아 문제까지 간섭을 하네요. 사실 결혼할 때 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혹시 애 낳고 친정의 도움을 받을 일이 생길지도 몰라서 집을 멀지 않은 곳에 구했거든요. 그렇다 보니 시댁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고요. 결혼하자마자 애를 갖게 되었고 아이가 좀 자란 후부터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가정 어린이집에 보내고 있어요. 그러다 제가 승진을 하면서 연봉도 좀 올랐고 욕심이 생겨서 놀이학교로 옮겼어요. 정부 지원을 받을 수가 없어 비용 부담이 있기는 하지만 영어 유치원을 보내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고 무엇보다도 아이가 너무 좋아했기에 아이를 위해 투자한다 생각하고 보내기 시작했어요. 이 사실을 굳이 시댁에 얘기할 필요는 없어서 안 했고요. 그리고 얼마 전 시아버지의 생신이었어요. 원래는 주말에 외식하자고 얘기가 오갔었는데 시모가 주말에 약속이 생겼다며 당일 저녁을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회의가 길어져서 좀 늦을 것 같다고 하길래 제가 아이를 하원시켜서 바로 식당으로 갔어요. 형님은 제가 들어가자 저를 쓱 훑어보면서 그까짓 돈 조금 번다고 아주 시부모님 생신도 건성이네? 라면서 바로 비아냥거리더라고요. 어른들 계신 데서 받아치기도 그래서 그냥 죄송해요라고 말하고 자리에 앉았죠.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앉아서 음식을 기다리고 저는 형님네 애랑 저희 애를 데리고 키즈놀이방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형님께 애들을 맡겼어요. 그런데 화장실에 갔다가 나오니 형님이 저에게 제 딸이 거기 놀이학교 다니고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놀이학교가 프로그램이 괜찮은 것 같아서 옮겼다고 했죠. 그랬더니 갑자기 식당 사람들이 다 들을 만큼 한 달에 무슨 100만 원 넘게 애한테 쓰냐면서 돈 많이 번다고 너무 티내는 거 아니냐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자기네 아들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어린이집 보낼 건데 위화감 느껴서 한 지붕 아래서 살겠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언제 우리 딸 놀이학교 보낸다고 자랑하길 했냐, 아니면 내가 형님을 무시하길 했냐며 왜 화를 내냐고 맞받아쳤어요. 그러자 너 일부러 내 자존심 건들려고 애한테 원복 입혀서 온 거 아니냐며 악다구니를 쓰더라고요. 아무리 형님이어도 저보다 어린데 맞전대 정도는 해달라 제가 쏘아붙이니 너가 뭔데 나를 가르치려고 하냐면서 삿대질을 해대더라고요. 아주버님까지 나서서는 저더러 형님한테 뭐하는 싸가지냐면서 제정신이냐고 난리예요. 애들 앞에서 부끄럽지도 않냐고 제가 그만하시라고 했지만 애들이건 다른 사람들이건 안중에도 없더라고요. 형님은 시부모님한테 이거 보라고 자기 못 산다고 이렇게 무시한다면서 제가 평소에도 사람을 얼마나 깔봤겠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시부모님이 중간에서 균형을 잡고 상황 정리를 해주셨으면 제가 이렇게 글까진 쓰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시모가 저한테 너는 젊은 애가 정신 나갔냐면서 애한테 무슨 돈을 그렇게 허투루 쓰냐는 거죠. 그것도 아들도 아니고 딸인데 뭐 한다고 그 돈 들여서 놀이학교를 보내고 있냐고. 여자애는 그냥 집에서 한글이나 가르치면 된다나요. 아무리 그래도 손녀한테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하나 싶고 솔직히 사람으로도 안 보이더라고요. 아주버님네는 저한테 꼴 같잖게 돈 자랑한다며 욕을 하고 식당 사람들도 쳐다보고 우리 딸은 울고 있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고 쓰러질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어느샌가 나타났더라고요. 남편은 딸을 한 팔로 안고 다른 한 팔로는 제 손목을 잡아끌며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시부모님께 자식으로서 할 만큼 한 것 같습니다. 생신날 이런 모습 보여서 죄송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 자리에 더 있을 수가 없어서 남편에게 이끌려 나왔네요. 그리고는 그 월말부터 남편이 시키는 대로 시댁에 드리던 생활비를 끊었습니다. 원래는 남편도 저도 연봉 협상이 잘 돼서 더 올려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아예 끊어버렸어요. 그렇게 두 달을 안 보내니까 시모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밥은 잘 먹고 지내냐면서 저희 남편 전화번호가 바뀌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남편이 시댁에서 오는 연락을 다 차단하고 있었나 봐요. 저는 그대로니까 다시 해보시라고 했고요. 그날 저녁 남편에게 그래도 자식된 도리는 해야 하지 않겠냐고 하니까 남편은 자기는 지금 이 가정에 충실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 가정에서 행복을 되찾고 싶다면서요. 그리고 며칠 뒤에는 시댁 어른 중 한 분인 고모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고모님은 남편이 얼마나 차별당하며 컸는지 직접 눈으로 보신 분 중 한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 저희 입장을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길 시아버님과 아주버님이 같이 하고 있는 가게는 지금 팔리지가 않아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하고 있는 중이래요. 거기에 아주버님이 시아버님 모르게 매상을 빼돌리면서 장부를 조작하는 바람에 적자도 엄청나고요. 그런데도 첫째가 그렇게 좋은지 계속 데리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비록 제가 직접 어떤 복수를 한 건 아니지만 그 이야기를 들으니 좀 불쌍한 동시에 고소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시부모님이야 사랑하는 큰아들과 큰며느리가 있으니 행복하시겠죠. 저도 더 이상 스트레스 안 받고 남편이랑 둘이 오손도손 살 거예요. 아들의 첫째만 우선시하는 시댁과 계속 인연을 갖고 살아봐야 천덕꾸러기가 되어버린 우리 딸아이한테도 좋을 게 한 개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라도 남편과 우리 가정에 충실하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